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을 대신해 오늘의 내레이션을 맡은 음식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행정구역상 관수동 청계천 뒷골목에 자리한 숟가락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제육볶음이에요. 사실상 일 층엔 손님을 위한 공간이 없다시피 하기에 낮술 한 잔 걸친 이들에게 골절상을 유발하기에 최적화된 가파른 계단을 올라야만 했답니다. 삐거덕대는 계단의 끝엔 입식과 좌식을 아우르는 생활감 넘치는 공간이 자리하고 있었대요. 음식남에겐 술맛을 저해하는 요소로 작용하지 않았을 터이나 손님 들고 난 자리 단돌이 하는데 긴 시간 할애할 수 있을 만한 곳은 못 되다 보니 위생에 민감하신 분들껜 꽝 다음 기회에 라는 말을 전해야겠더랍니다. 공구 골목뷰가 멋들어진 창가 자리 하나 꿰차고 앉아 메뉴판을 정독하고 싶었으나 생활감 넘치는 공간 그 어디에서도 메뉴판의 흔적을 발견할 수 없었다더군요. 하찮은 휘발성 기억에 의존해 주문한 메뉴는 제육볶음이었답니다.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에 받아두고 색바랜 낡은 선풍기가 힘겹게 불어내던 남실바람 맞으며 설렁설렁 기울인 술잔이 석잔에 달했을 무렵 주문한 제육볶음이 쟁반째 테이블 위에 올랐다 들었어요. 제육볶음 하나 주문했을 뿐인데 작지 않은 뚝배기에 적지 않게 담아낸 된장찌개와 양념을 아끼지 않고 담갔으니 영약관화한 배추김치, 직접 장만한 기색이 역력했던 밑반찬이 넉넉히 곁들여졌답니다. 이쯤 되면 가격이 궁금해질 수밖에 없지요. 소주 일 병 포함 만원짜리 한 장 받으시더랍니다. 초식동물의 먹이를 탐하는 파렴치한이 아닌 관계로 사람 먹는 밥상 위에 올라선 안 될 것은 사진만 찍고 고스란히 반납했대요. 메인인 제육볶음은 껍질째 두툼하게 재단한 돼지고기에 대파와 양파, 애호박 알맞추 썰어 넣고 고추장 베이스에 점조한 양념에 툭툭하게 볶아냈더랍니다. 적당히 짭조름하고 자크르하게 맵실한 양념이 무턱대고 달지 않아 좋았대요. 살팍진 살코기와 개미진 비계의 비율 촉촉하고 노리착지근한 기운과는 확연히 구분되어야 마땅할 기분 좋은 육향을 한껏 머금은 채였답니다. 궤도 루팡급 술도둑이자 천사소녀 네티급 밥도둑이었대요. 메인인 제육볶음뿐만 아니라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라면이 먹고 싶게 만들던 배추김치와 바근바근한 오이지 무침, 낭글낭글한 두부 부침에 이르기까지 어느 것 하나 짜발량이 취급할 만한 것이 없었답니다.
개중에서도 사교성 좋은 배추김치가 단연 발군이었대요. 기름진 제육볶음과는 물론이요. 담백한 두부부침과도 스스럼없이 어우러지더랍니다. 이디엠보다 자진모리장단이 더 흥겨운 K 유전자 보유자들로부터 전폭적인 지지를 이끌어내기에 부족함이 없었던 구수한 된장찌개도 곁들여가며 푸짐한 인심이 돋보이는 제육볶음 한 상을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넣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필요치 않았을 테지요. 입가에 묻은 양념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을 겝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라면서요.